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과정을 겪으시고 우리에게 참 구원을 주시는지 깨닫는 신비롭고 성스러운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3장 14절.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아멘이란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탁한 바를 그대로 이루게 해달라는 뜻으로 하는 말입니다. 그 아멘의 주인공 되신 분이 주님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위에서 복음을 전파하실 때에 하늘에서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신 증인이십니다. 요한복음 3장 32절에서 33절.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되 그의 증거를 받는 이가 없도다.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 하여 인쳤느니라. 예수의 증거를 듣고 그 말씀이 참되다 하여 아멘 하면 인침을 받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인침을 받았다는 것은 도장을 찍었다는 것으로 하나님이 도장을 찍었다는 것은 그것이 지극히 옳음으로 보증한다는 뜻입니다. 환란 시대에 하나님이 심판자들에게 말씀하시길 인침 받은 자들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인침 받은 자들은 환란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계시록 9장 4절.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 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누굽니까? 예수님은 바로 창조의 근본이 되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없이는 하나도 된 것이 없다는 말씀으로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기도문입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게 하신 기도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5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창세전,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이전에 하나님과 함께 영화로운 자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이 창조의 근본이심을 성경은 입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예수로 말미암아 세상이 만들어지고 지은 바 되었으나 세상은 예수를 알지 못하였으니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진정 알지 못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 했는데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영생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였는데 알아야 믿든지 말든지 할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본체 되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본체로 이 땅 위에 오셨지만 하나님이지만 하나님 노릇을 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어 종과 같이 낮아졌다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면 얼마나 높은 분이십니까? 그가 자기를 낮추어서 사람의 모양으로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독생하신 하나님을 독생자라 하였습니다. 그분이 나타나셔서 종처럼 낮아지신 것입니다. 탄생 시 누울 자리가 없어 천하고 천한 말구유에서 나심으로 낮아질 대로 낮아지신 줄 믿습니다. 성경은 낮아지고 겸손한 자에게 높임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화를 가졌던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7장 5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예수님은 죽으셨어도 다시 부활하심으로 이 세상 어느 사람이 가질 수 없었던 부활, 제일 먼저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에서 14절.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은 스스로 나신 분이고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스스로 났다는 것은 아버지, 어머니가 안 계시다는 뜻입니다. 독생해서, 즉 스스로 혼자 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독생하신 분의 아들이 독생자입니다. 독생자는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분이 나타나신 것으로서 독자, 외아들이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독생자는 스스로 나신 분의 아들, 하나님의 본체라는 의미인 줄 믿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이 외아들이라 기록된 곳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맏아들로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5절에서 7절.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맏아들을 낳았다고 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형제가 여섯입니다. 육신적으로도 맏아들로, 영적으로도 맏아들로 오셨습니다. 재림하실 때에도 맏아들로 오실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장 6절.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다시는 두 번째를 말합니다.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을 외아들이라고 기록된 곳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 위에 오실 때에도 이 땅 위에 아들들이 가득해야 예수님이 맏아들로 오실 것입니다. 맏아들로 오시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모두가 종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7절에서 38절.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마가복음 4장 14절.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좋은 씨를 뿌려서 이 땅 위에 천국의 아들들이 수북해야 하는데 아들은 없고 전부 종입니다. 말씀의 종, 은사의 종, 권능의 종, 신유의 종, 전부 종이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못 오시는 것입니다. 천국의 아들들이 세상에 가득해야 합니다. 성경은 순식간에 빠른 시일 안에 하나님의 아들들을 탄생시킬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6장 7절에서 8절. 시온은 구로하기 전에 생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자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뇨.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순식간에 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구로하는 즉시에 그 자민을 순산하였도다. 나라가 순식간에 생길 수 없으며 민족이 하루 만에 생길 수가 없으나 시온은 구로하는 즉시 자민을 낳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자민, 하나님의 아들들이 순식간에 순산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9절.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지음을 받은 모든 물건, 사람, 동물, 식물 모두가 애타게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야 이 땅 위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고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아들들과 같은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0절에서 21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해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때가 되지 아니함으로 모든 피조물이 썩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는 영광의 자유를 피조물도 받고자 하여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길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 깨우침을 이루면 그 깨우침 받은 말씀이 예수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해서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것입니다. 은혜는 베풀어주는 혜택을 말하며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진리는 말씀이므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예수가 그 육신이 된 사람, 그 속에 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1절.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영, 곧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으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영이란 정신세계를 말합니다. 그 사람과 똑같은 정신세계, 그것을 볼 때에 내가 상대방의 사정을 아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습니다. 로마서 1장 3절에 예수님은 이 땅 위에 육체로 다윗의 피를 받은 혈통으로 오셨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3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씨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람의 씨, 다윗의 씨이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로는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를 가리켜 인자라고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내가 사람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인자라 하는 말이 신약 성경에 74회 이상 기록되어 있으며 공동번역에 인자란 말을 보면 전부 사람의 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로 오셨을 때 예수님이 사람의 사정을 잘 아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53장 10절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상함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림으로 만 인류의 허물과 바꾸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육체가 속건제물로 드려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영혼, 곧 마음과 정신을 속건제물로 드리신 줄로 믿습니다. 속건제물의 씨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한다고 하였습니다. 속건제물의 씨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한다는 이 놀라운 비밀을 깨우침 받기 원합니다. 이사야서 53장 11절 가라사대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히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만족히 여기는 것입니다. 속건 제물의 씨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이 이루어져야 예수님도 자신의 영혼이 수고하고 육체가 십자가를 지셨던 것을 만족히 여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계시록 11장 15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자들입니다. 씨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은 이 땅 위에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놀라운 지상 천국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속건 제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큰 축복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돌리는 귀한 자들로 축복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